일본에서는 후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후린?
불륜.
불륜.
후린.
음.
이거 굉장히 이거 굉장히 들어보고 싶네요.
어. 어, 그치. 어, 우리 들어야 되는 이야기.
<laughs>
어.
결혼했는데 나랑 뭐 어떻게 하려고 하는 사람이 많았어요.
음,
결혼했는데 하려고 했던 사람이 많았다고?
음, 음, 음.
결혼했는데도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이. 일본에서 그런 경우 경우 하나 한 번도 없었는데 한국 사람.
그거는 이제 일본 여자는 그 상간녀를 고소하기 힘드니까.
아, 법이 어떻게 돼요, 일본은?
상간녀를 고소할 수 있지만 상간녀로 그게 고소하기가 힘들지, 일본 여자는. 상간녀라고 알아?
아.
어, 너무 심각해졌나? <laughs> 잠깐만.
근데 한국 남자들이 빠르지 않아요?
요거, 요거 사람마다
모든 게.
뭐가 빨라?
한국 남자들 빠르다고?
난 늘세.
그게 아니라
<laughs>
그 좋아하게 되는 것도 빠르고.
아, 성격이 이소이 네, 급하다.
급하니까.
그 여자가 싱글 아니 어쩌다 저쩌다 상관없이 나는 좋아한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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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한국 남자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근데 일본은 좋아도 나에게는 여자가 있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근데 한국 남자는 알아보면 어 여자친구 있었어? 이런 이런.
근데 그거는 그 그것도 약간 일반화의 오류 같아. 그러니까 약간 일본에 놀러 오는 한국 남자들인 것 같아. 그거는 한국 사는 한국 남자들은 그렇게 못해.
아, 저는 미노리짱 얘기를 들어보고 싶어요.
어. 어떤 거?
불륜에 대해서.
음.
日本人
약간 미노리노.
私、私は普通に不倫は体だけでしたら別に許します。
어. 와!
その体絶対他の人とやりたくなるじゃないですか、人間って。
人間、 일, 인간은
だからそうなんかそれでごめん、なんか違う人とやりたいわってなったら、あ、いってらっしゃい、ありがとう、じゃあ私もするねってなります。
おー、
心の裏、なんか心の不倫だから、なんか結婚してるけどこっちを好きになった、それはあ、さよなら、別れましょう。
아, 그러니까 마음이 아니고 몸적인 거는 몸적인 건 이해한다.
괜찮다.
인간은 누구나 다른 사람이랑 한 번 정도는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냐. 그러면은 어, 딴 사람하고 한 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 어, 해, 나도 할게. 이렇게 한다는 거야.
아.
미노리는. 어.
아예는 다른 것 같던데?
이해는 못해요. 근데 용서는 할 줄 알아요.
아, 이해는 안 되지만 용서는 가능해.
아,
자, 어.
근데 마음에 그, 그건 용서는 못해요.
어.
그때 헤어지는 건 이해돼요.
근데 그 one night이나 그런 건 할 수 없는 건 이해를 하는데 근데 싸우는 건 싸워요. 근데 어 나도 할래 이런 이거 이쪽은 아니에요.
어. 그러면은 그 남자가 어디까지 어디부터가 바람이야? どこから浮気.
마음이 움직이면.
あ、それ。
えー、好きになったら
나보다 그쪽을
好きになったらもう
好きになったらもう完璧に浮気。
어, 나보다 우선 마음이 움직이면.
몸보다 마음, 마음.
어.
마음이 중요해.
둘이서
One night はね。
아, one night은 용서한다고?
어, 잠깐만.
人のこと本気で好きじゃないんやったらやってもいい。
あ、わかる。
好きになる。そう、好きになってやるんやったら嫌やけど、やるだけやったら大丈夫。
와.
なんなら風俗も行ってもいい。
One night
와.
어, 이거네.
みんなみんな
風俗風俗は
それは理解できる。
風俗は
私は嫌だ。
大丈夫。だってお金払ってますから、感情なんか絶対ない。
やりたくない。
だってね。
남자 남자는 하고 싶게 된대.
男はそういう生き物や。そう、それを理解できるから。
で、なんならなんかどっかの道端の女の子をナンパするよりも、風俗でお金払った仕事を仕事してる女性の方が絶対いい。
やだ。
やだ。
この放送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いたします。